다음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다른 게 아니고요.
네. 네네.
저는 한 4, 5년 전에 한쪽 왼쪽은 수술했거든요.
네. 예.
네.
근데 오른쪽은 안 해가지고, 근데 그럭저럭 뭐 약 먹고 이렇게 견뎠는데 요즘 너무 아파가지고 걷는 게
네네.
음, 그래요.
너무 힘들어요.
그래요.
아이고.
우선 어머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래서 45년생인데 나이 때문에 나이가 많아서 되려나 싶어가지고.
네.
그래요.
<laughs> 전화 잘 주셨습니다.
어머니, 네, 전화 잘 주셨고요.
예, 예.
그 수술하신 무릎은 어떠세요?
아, 수술 무릎도 같이 아파요.
같이 아프죠.
같이 아프시고.
그렇죠. 어머니, 그게 이제 인공관절 수술이라는 게 결국은 양쪽 다리가 비슷한 모양으로 바꿔주는 게 목적이거든요.
예, 예, 예.
일자 다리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양쪽이 비슷하게 힘을 부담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목적인데, 한쪽은 인공관절 수술을 해서 일자 다리가 되고 그렇지 않은 쪽은 계속 O자 다리로 변형이 되면 짝짝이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나중에 가서는 안 한 쪽도 아프지만 수술한 쪽도 결국은 망가질 수 있을 위험성이 있어요.
예, 예. 아, 예,
아이고, 예.
예.
그래서 실제로 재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한쪽 무릎을 수술하시고 한쪽 무릎은 이게 보통 양쪽 무릎 다 수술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일주일 간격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다 보면은 한쪽 하시고 너무 무서우니까 선생님 나 이거 반대쪽은 나중에 할래요?
예.
안 할래요?
아, 예, 예. 그랬어요.
예, 그러시는 경우가 많은데
아,
예,
결국은 나중에 가서는 아, 그때 내가 했어야 되네 이렇게 후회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머니
같이 했어야 되네.
예,
더 늦지 않도록 지금 서두르셔서 이제 진료 받으시고 반대쪽도 치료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이러다가 어머니 이제 반대쪽 무릎 수술해야지 그러고 나면 예전에 수술한 오른쪽 무릎 재수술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네, 어머니 그거는 좀 빨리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원장님, 우리 어머님 이제 딱 80 되셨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4, 5년 전에 처음 이제 왼쪽 수술하실 때만 해도 이제 70대 중반이니까 훨씬 더
네.
예.
심적으로도 부담이 덜 하셨을 것 같고, 예, 좀 겁도 덜 나셨을 것 같은데, 예.
네. 맞습니다. 그게 이제 보통 진료실에서 보면 80대를 전후해서 환자분들이 아, 내가 무슨 수술이야 그리고 그냥 집에 가시고 그러신 분들도 많은데요.
맞아요.
제가 경험한 환자분들 중에는 85세 할머니와 95세 할아버지가 두 분이 손잡고 같이 인공관절 수술을 하신 분도 있어요.
아,
심지어는 할머니는 폐암 진단을 받으셨는데 항암 치료하셔야 되는데 나 무릎이 너무 아파서 항암 치료 미루고 무릎 수술 먼저 할래요.
아.
그래서 할아버지 95세 할아버지랑 두 분이 손잡고 같은 병실에서 나란히 누우셔서 인공관절 수술하시고 두 분 잘 다니세요.
어,
아유, 멋지시네요.
네, 그리고 항암 치료도 잘 끝내셨고.
예.
그러니까 어머니 너무 겁먹지 마시고 수술 한번 해보셨으니까, 그리고 그때보다 지금은 기술이 더 좋아져서 훨씬 더 덜 아프고 할 수 있어요.
아, 수술 처음 할 때, 했을 때 너무 무서워가지고 지금 수술 못하고 그래.
네.
인공관절을 하려고.
그리고 어머니 또 하나 말씀드리면 예전에는 인공관절 전치환술만 했는데 요즘은 인공관절을 반만 수술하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어머니가 너무 늦지 않았으면 예전처럼 다 안 하고 반만 수술해서도 다리 길이, 다리 각도를 똑같이 맞춰드릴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일단은 병원에 가셔서 어떻게 치료하는 게 좋을지 상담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머니 이제 남은 기간 이제 계속해서 이제 아픈 거 참고 예, 겁만 내시다가 오히려 치료 시기 더 늦어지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나중에 수술 이후에도 회복이 더디고 더 힘들어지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점 예, 기억하시고 우리 자녀분들과 함께도 도움 받으시고 용기 내셔서 적극적인 치료 한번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
55년생 71예요.
네.
예, 이제 71세.
예, 예.
아직은 예, 목소리도 너무 젊으시고요.
한창이시네요. <laughs>
어디가 불편하신지
<laughs> 고맙습니다.
네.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보시죠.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가 불편하세요?
저는 왼쪽 무릎이 연골이 38살에 파손이 됐는데, 예,
왜? 네. 네.
아이고, 예.
그걸 치료를 크게 안 하고 그냥 제가 물리치료하고 운동하고 그래서 계속해서 그 유지를 하고 해오고 있었어요.
그쵸.
예, 근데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제 무릎이 많이 아파져요, 왼쪽이.
네.
아유, 예, 예.
그래서 자꾸 조금 심하면 붓고 그래갖고 요새 동네 병원에서 그냥 DNA 그 염증 치료 주사라는 걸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맞았거든요.
네. 네.
예, 근데도 좀 그래서 이 줄기세포 치료라는 거하고 자가 활성화 재생 치료라는 게 차이가 있나 싶어가지고.
네.
아유, 많이 알아보셨네요.
네.
그래도 우리
네.
예,
네.
어머님께서. 예, 예.
전화 잘 주셨고요.
예, 예, 예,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환자분 나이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네,
연세가 많으셔도 내 무릎을 잘 보존하면서 다시 쓸 수 있는, 제가 지금 전화상으로 느끼기에는 어머니는 관절이 망가졌어도 나는 인공관절 수술은 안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절대 나쁜 게 아니고 틀린 게 아닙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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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게 맞는 거고요.
네, 네, 네,
내 무릎을 잘 쓸 수 있으면 쓰는 게 좋은 건데, 단 하나 아쉬운 거는 젊었을 때 연골 찢어진 거를 잘 치료했으면 이렇게까지 심해지진 않았을 텐데 하는 후회가 드실 거예요.
네, 음, 네, 네,
지금이라도 적절한 방법이 있는지 찾아야 되는 게 중요한데요.
음, 네,
제일 첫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 두 번째로는 구조적으로 문제가 없으면 없을수록 치료 효과는 좋다.
네,
무슨 얘기냐?
네,
뼈가 많이 망가지거나 뼈가 파이거나 아니면 뼈가 틀어지거나
네, 네,
변형이 있거나, 예.
네, 네, 예, 예, 예,
변형이 되거나 이런 것들만 없으면 훨씬 더 정상적으로 연골을 재생시킬 수 있고, 손상된 연골만 해결해주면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런데 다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자가 활성화
예, 음.
음.
뭐 이런 말이 붙은 치료, 네, 회복 치료, 재생 치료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음.
네.
실제로 재생 효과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아.
아.
예예.
왜냐하면 무릎에는 여러 가지 구조들이 다 같이 복잡하게 구조를 만들고 있고 같이 역할을
예.
음.
윤활을 같이 섞여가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어느 하나만 뭐 주사를 간단하게 DNA 주사를 놨는데 그 DNA가 손상된 DNA를 복구시켜준다.
음.
음음음.
DNA만 복구된다고 그게 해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예, 예.
네. 그리고 뭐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 치료 이런 것도 할 수 있지만 그거는 관절염 초기 환자들,
그
음.
예, 관절염 아주 초기 환자들의 염증을 줄여주는 정도의 목적으로
그래요? 예예.
예.
시술하시는 게 좋고, 이런 주사 치료로 간단히 연골을 재생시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근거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음.
음.
네.
연골을 재생시킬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예요.
예.
음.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예, 연골을 세포를 분화를 시켜서 연골을 다시 살리는 방법.
예. 아.
네.
또 하나는 내 몸에서 연골세포를 띄어서 배양을 해서 다시 주입해주는 방법.
예.
아.
결과적으로는 연골을 만들어내는 세포들을 인위적으로 많이 그 부위에 집어넣어 주지 않으면 손상된 연골이 재생되진 않아요.
예. 네.
음.
음.
그것도 찢어진 연골, 찢어진 반월상 연골이 회복되는 건 아니고
음.
예, 예.
테두리 만들어준 연골은 지금 말씀드리는 줄기세포 이식술이나 자가연골세포 치료 이런 것들에 해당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네네.
네.
잘 구분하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세포 분화가 되고 예.
아. 그럼 자기 연골을 빼서 다시 자가 치료를 하는 방법도 있어요?
네, 그럼요.
원장님 그
지금
아.
앞서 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화면을 띄워드렸는데
어.
예.
결국은 연골을 만들어내는 건 연골세포들이 하는 일이잖아요.
음.
예, 예.
그러면 우리가 연골세포들을 많이 모아서 필요한 부위에 보내주면 당연히 일을 잘하겠죠. 그럼 그 일할 사람들을 어디서 뽑을 거냐?
예.
훈련소에서 사병들을, 신병들을 교육을 해서 너는 연골세포로 가.
음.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훈련을 시켜서 보내는 방법도 있고, 이미 연골세포를 만들어내는 연골 숙련된 그 기술자들을 내 몸에서 채취해서 사람 수를 많이 늘려서 예, 세포를 증식해서 배양을 해서 수를 키운 다음에 너 저기 가서 일을 해서 연골을 다시 살려, 이렇게 집어넣어주는 방법.
예, 예. 음. 예. 네. 예, 예. 예, 예.
이렇게 효과가 검증된 이식술을 통해서 연골을 재생하는 거 말고는 우리가
음.
예.
간편하게 주사를 맞아서 좋아질 수 있습니다. 뭐 골반에서 주사
네.
예.
띄어서 지방세포를 띄어서 배양을 하면 줄기세포가 늘어납니다.
음.
이렇게 얘기하는 건 결과적으로는 그 효과가, 치료 효과가 검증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음. 예, 예. 네.
음.
좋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환자들은 좋지 않은 경우가 많으니까
어. 아.
아, 네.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이미 효과가 검증된 방법으로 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예.
음.
권해드리고 싶고요.
네.
네.
환자분 지금 연세나 이런 거 따졌을 때는 퇴행성 관절염이 아주 많이 진행된 게 아니라 그러면 충분히 이런 주사 치료나 세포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으시니까 가까운 무릎 전문의 선생님이랑 상의해서 병원을 찾으셔서 이런 줄기세포 치료를 받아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예. 예. 예.
이렇게 한번 상의해 보시는 것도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어머니 정밀 검사는 잘 받아보신 거죠?
네, 네.
예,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예, 치료 방식에 대해서는 또 여러 전문 선생님과 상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어머니 참고 되시라고 저희가 앞서 원장님 그 자가연골 세포 치료 실제 받으신 연세 비슷한 분의 사례 하나만 소개해 드릴까 봐요.
네. 네. 맞습니다. 네.
68세 어머님께서 예, 세포 치료 받으셨어요.
네네. 네, 좀 전에 전화 주신 환자분하고 거의 비슷한 나이신데요.
네네.
68세 여자 환자분이시지만 용기를 내셔서 퇴행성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하지만 줄기세포 치료를 해보겠습니다. 자가연골세포를 치료를 해보겠습니다 해서 치료 받으셨는데 결국 관절경 시술은 똑같습니다.
네네.
손상된 관절경의 소견을 통해서 손상된 부위를 찾아내고 그 부위를 깨끗이 정리한 다음에 먼저 늑골세포를 채취해서 배양을 한 후에 두 번째 이식술을 통해서 시술을 해주면 시술하고 난 후에 보면은 연골이 깨끗이 재생돼 있는 소견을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단 단점이 있다면 한 번 채취를 해야 되는 채취 치료가 필요하니까 두 번 시술을 해야 된다. 요게 좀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연골세포를 직접 주입해서 다시 연골을 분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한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자가연골 세포 치료에 관한 예, 시술 사례까지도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어머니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긴 연휴가 끝나고 나서인지 많은 분들 또 아프셨던 분들 이렇게 많으셨어요.
네, 맞습니다.
전화 주셨는데요. 저희가 생방송 시간 관계상 연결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은 이제 무릎 관절 질환, 그에 따른 다양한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잘 좀 챙겨보시고 내 몸 관리 철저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정형외과 전문의 김상훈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